하나님께 감사한 것 이십 가지. 어, 첫 번째, 이천십구 년 한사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 외할아버지께서 아주 편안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셋째, 제가 이모, 이모부네 집에 가서 많은 경험을 쌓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넷째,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선우를 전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섯째, 장난꾸러기일 때도 있지만 항상 나를 아껴주는 귀염둥이 동생들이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섯째, 할머니께서 외할아버지가 없으신 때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그 외로, 외로움을 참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칠. 항상 날 위해 아껴주시고 힘들 때마다 격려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날 사랑해주시고 부족한 거 있으면 채워주시는 소중한 우리 엄마 계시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팔. 항상 웃겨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해 사역해주시는 아주 뿌듯한 아빠가 계시니 감사합니다. 구. 캐나다를 갔다 와서 학교 생활이 힘들 수도 있었, 있었는데 친구들, 선생님과의 관계를 잘 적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십. 방학 때, 방학식 때 임명식 장로님, 장로님 가정에서 인터뷰고 호텔을 초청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일. 엄마 아빠가 어성경 학교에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해주심에, 어, 해주심에 감사하고 기말고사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합격, 합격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십이. 성탄 발표에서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청년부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온 가족, 아니, 온, 온 성도들이 같이 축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삼. 올해를 통해 성경 사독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사. 처음으로 선교, 베트남에 가서 베트남 사람들의 마음과 몸을 치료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오. 주민이는 유년부를, 다혜는 유치부를 다 마치고 다음 교육부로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육. 내가 엘에이, 제가 엘에이에 갔을 때 가족들은 여수로 즐겁게 여행에, 여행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칠. 미국에만 있는 햄버거집 인앤아웃이라는 곳에서 햄버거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팔. 우리를 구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구. 어, 성경 공부하러 엄마 아빠가 갔을 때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께서 오셔서 우리를 돌보심에 감사합니다. 이십. 성막 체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일. 나를 몽땅 연-, 연필처럼 써주세요 라고 고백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